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국방기술과 미래 무기를 전문으로 다루는 KO Luxry Auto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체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개발한 기본훈련기 2025년형 KT-1 웅비입니다. KT-1은 대한민국 최초의 자체 개발 고정익 훈련기로서 다목적 비행훈련과 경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기체입니다. 이번 2025년형 모델은 항공전자장비, 구조 안정성, 그리고 임무 다양성 측면에서 여러 업그레이드가 적용되었습니다. KT-1 웅비는 터보프롭 방식의 단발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고등훈련 이전 단계에서 조종사의 기초 기량을 향상시키기 위한 최적의 플랫폼입니다. 최대 속도는 약 시속 574km이며 작전 반경은 약 1300km로 훈련 중 장거리 비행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습니다. 고도는 약 11,580m까지 상승 가능하며 기체는 낮은 유지비와 높은 정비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2025년형 KT-1에는 업그레이드된 항전장비와 유리칵핏이 적용되어 조종사의 가시성과 조작 효율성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디지털화된 계기판은 고급 항공기 수준의 훈련 환경을 제공하며 공군의 실제 작전 기체에 보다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신형통신 시스템과 GPS 기반 항법장치는 훈련 도중 정확한 위치 파악과 명령 수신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KT-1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그 다재다능한 운용 방식입니다. 단순 훈련 외에도 경공격기 형태로 개조할 수 있어 무장 탑재 및 근접 지원 작전도 수행 가능합니다. 실제로 일부 수출형 모델은 기관총, 로켓, 그리고 유도폭탄을 탑재하여 실전 임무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목적 기능은 개발도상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대한민국 방산 수출의 효자 품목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5년형 모델은 저피탐 코팅, 전자파 간섭 방지 기술, 그리고 항공 안전성 강화 요소가 추가되어 이전 세대보다 높은 생존성과 조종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특히 국제항공 기준을 만족하는 내구성과 환경 적응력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 수출 시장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KT-1 웅비는 단순한 훈련기가 아닌 대한민국 항공 기술력의 시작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향후 KF-21과 같은 차세대 전투기로 이어지는 조종사 훈련의 첫 관문이자 신뢰도 높은 기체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훈련기 및 공격 플랫폼으로 진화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KO Luxry Auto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전투기, 전차, 함정, 드론, 미사일 등 다양한 국방 장비를 전문적이고 깊이 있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